So do I, so do I, so do I. SD.
오늘도 영상 만들 생각 없었는데 올려야 할 것들이 보이네요. 앞으로 닥칠 짧은 앞날을 또 예고 드리려고 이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언제쯤 자유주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까요? 무슨 시작부터 푸념이냐고요? 이런 소리 하는 제가 누구냐고요? 저는 자유주의의 잔재죠.
SD.
갑갑하신가요? 왜 이렇게 시끄러울까요? 신경 안 써도 시끄러우니 소리는 들려오는 겁니다. 거슬리시죠? 현재 많은 보수 유튜버들이 스스로 정체를 드러내고 온통 한동훈 당대표 욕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한동훈 좌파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그런데 막상 파보면 한동훈이 좌파. 제가 본 것으로는 아니었습니다. 그들 스스로 정체만 드러났지요. 한동훈 때리는 유튜브는 현재 전부 보수 좌파 인증을 한 셈이 됩니다. 한동훈이 좌파라고 말하시는 분들 실체가 없어요. 귀신한테 들으신 말인가요? 좌파라면 좌파라는 말과 행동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덕분에 한동훈 TV 전부 봤네요. 다른 사람 악의적 편집 들어간 걸 보시면서 좌파 맞다 우기시면 그게 바로 남의 생각에 휩쓸리는 겁니다. 특히 이런 게 선동이라고 오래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선전, 선동 어디 말인지 아시죠? 좌파 말을 듣고 그럴 것이라고 생각하며 주변에서 시위 나가니까 같이 가는 현실인 거죠. 가는 게 뭐 어떠냐. 같이 간다는 게 행동입니다. 거기 가서 한동훈 뚜껑 잘못한 부분 짚으며 몽둥이를 든다고 하시던데요. 탄핵 집회가 무엇인지요? 정치인, 너 그 자리에서 내려와 옷 벗어라. 나는 당원이며 국민이고 보수이니 보수도 아닌 자 내려와라. 정신 나가신 겁니다. 아니라고요. 제가 헛소리 하는 거라고요. 한동훈 당대표 탄핵당하면 정치 쪽에서 매장이고 매장은 죽음인 셈인데 일단 죽여놓고 몽둥이라는 표현이 어떻게 맞을까요? 죽었으니 매우 쳐라. 이 말이 곧 좌파들의 망상과 닮는 것입니다. 장경태 의원만 생각해보셔도 안 보이실까요? 1940년도 이를 왜 정부가 일본에게 강하게 비판하지 않느냐. 이런 말이 헛소리이고 정신 나간 거 아닐까요? 정말 모르시는 겁니까? 해방연도가 1945년이라고요. 1940년도 일본에서 역사기록 한 일을 대한민국에서 우겨 역사 왜곡하고 너희 나라 잘못되어 있으니 바꾸라며 없는 사실 만들어 갑질하라는 말 아닙니까? 거기서 들어주겠습니까? 대한민국이 공산국가라 생각하지 않는 이상 할 수 없는 말이죠. 한동훈이 좌파 같은 말 아닙니까? 아니라고요. 한동훈이 좌파라는 말 한 영상 편집 안 한 것으로 좀 보자고 해보았지만 지금까지 한 좌파 한 뚜껑 떠들던 사람들 단 한 개도 제대로 된 영상 알려준 자가 없습니다. 제보라도 해주시면 가서 보고 확인하겠지만 어디 좌파 채널에 악의적인 편집 말고는 본 적 없네요.
팩트라며요? 실체가 없는데요.
SD.
당대표가 뭡니까? 보수당 대표는 누굽니까? 임기 있는 사장이 새로 취임했다. 그런데 나는 사장이 싫으니까 사장 내려와라. 직원이 할 수 있는 말이었던 겁니까? 제 인식으로 제 정신 아니라고 확인됩니다. 회사의 사장 싫다면 사직서 쓰고 나가셔야지요. 이준석이 좋아서 보수에 계속 붙어 있었다고 보십니까? 어디까지 멍청한 생각이신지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만난 다음날 포럼에서 축사하는 장면입니다.
저는 국회에서 연설할 때 저한테 야유하는 것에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저를 반겨주시는 걸 보니까 좀 어색하기도 한데요. 기분이 참 좋습니다. 예. 과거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예전에도 여러 위기를 맞았었지만 국민들과 특히 기업인 여러분들의 용기와 헌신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60년에 1인당 GDP가 150달러였던 우리나라는 초고속 경제 성장을 거쳐서 1인당 GDP가 3만 달러가 넘는 선진국 대열에 합류했죠. 게다가 문화적으로도 대단히 매력적인 나라가 됐습니다. 마치 20세기 초에 헐리우드 바를 봤던 미국처럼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당대표 한동훈입니다. 2024년 중앙포럼을 축하드립니다. 중앙홀딩스의 홍정도 부회장님, 박장희 중앙일보 대표이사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중앙포럼은 늘 이 나라와 우리 공동체가 마주한 가장 시적절한 주제를 선택하는 선구안과 무릎을 탁 치게 하는 직관을 보여줬죠. 저도 올해의 중앙포럼은 도대체 어떤 과제와 해답을 보여줄지 기대했었습니다. 올해의 중앙포럼은 미 대선과 한미 동맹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오는데 결정적인 정치적인 장면들이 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승만 대통령의 토지개혁, 이승만 대통령의 한미 상호 방위조약, 박정희 대통령의 중화학 공업화 정책, 김영삼 대통령의 금융실명제, 노무현 대통령의 한미 FTA가 제가 생각하는 그런 결정적인 장면들입니다. 토지개혁을 통해서 만석군의 나라가 기업가의 나라로 바뀌는 출발을 했고, 한미 상호 방위조약으로 국방 부담을 덜고 산업 발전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중화학공업, 중공업화 정책으로 다른 차원의 나라로 퀀텀 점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금융실명제로 부패한 나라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한미 FTA로 글로벌 경쟁에 편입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런 결정적 장면들 중에 상당수가 미국과 결정적인 관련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만큼 한미 관계는 단순한 외교 관계를 넘어서 이 나라의 흥망 성쇠와 직결되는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을 좋아하는 사람도 미국을 싫어하는 사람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현실의 문제입니다. 기름기 다 빼고 국익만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대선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간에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변화들을 준비해야 하는 것이 우리 정치의 몫입니다. 누가 되든 간에 미국 외교의 중심이 동북아시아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다른 이 대선보다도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제가 그저께 대통령님과의 만남에서도 곧 있을 미국 대선의 결과에 따라서 다양한 상황을 시뮬레이션하고 준비해야 한다는데 뜻을 완전히 같이 했습니다. 놀라셨겠지만 이렇게 확실하게 합의한 부분도 있었죠. 오늘 이재명 대표님께도 오셨습니다. 미국 대선과 한미동맹의 문제는 진영을 초월한 문제입니다. 외교 안보에 있어서는 오직 국익만 바라보고 대승적으로 정치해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정치 투쟁은 국경을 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중앙포럼에서는 한자리에서 뵙는 것이 놀라울 정도로 대단한 전문가들이 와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정보와 지혜를 주십시오. 배우고 실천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주 흥미롭게 읽었던 밀림의 귀환의 저자였던 로버트 케이건 선생을 비롯한 대단한 연설들과 대단한 컨텐츠를 보고 저는 소풍 가기 전에 즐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 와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나 축사 전후로 말하는 것이 제가 보여드린 것이고 결국 전 정권이나 이 자리 참석한 이재명 대표 때리지 않았다는 자체가 거짓인 겁니다. 강하게 쳤어야 한다고요. 맹공한다면 이뤄져야 할 일들 이룰 수 있을까요? 멍청한 사람에게 멍청하다고 말하면 화낸다. 말씀드렸었잖아요. 아시겠어요? 아시겠는지요? 현명한 대처로 짬짬이 이런 방식 잽을 던지는 것이고 어디서 좌파와 같다고 보이시는지요? 같은 날 한동훈 대표 있지도 않은 당사 시위가 있었죠. 그들의 주장은 이랬습니다. 1. 한동훈 당대표가 당대표 취임 후 윤석열 대통령만 비판한다. 김건희 여사만 때리고 있다. 한동훈이 윤석열 대통령과 차별화돼야 다음 대통령 될 수 있다. 2. 왜 이재명만 비판하지 않느냐? 윤석열 대통령 10분의 1만큼도 안 한다. 3. 전 정권 문정권에 비판 안 한다. 연단의 선자가 한동훈 칼날 아래 보수들이 많이 구속되었다. 그래서 믿지 못한다. 한동훈은 위장우파다. 한동훈 주변 인물들이 좌파인 것이 증거다. 윤석열 대통령과 의리를 파기했다. 보수의 중심을 파괴하러 온 것이다.
들어보니 다 망상만 존재합니다. 가장 그럴듯한 것이 한동훈 검사 시절 많은 보수들 끌려갔다. 그래서 내려와라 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거 윤석열 대통령 쳐내고 싶은데 안 되니까 일단 한동훈 당대표부터 까내려는 생각만 보입니다. 한동훈이 직접 사퇴한다고 하면 후에 누군가 아무나 다시 뽑습니까? 대책도 없이 이러는 겁니다. 보수가 뭡니까? 저는 적어도 미래 없는 자들은 아니라고 봅니다. 망하자는 거 말고 보이시는 게 있으신 분 말씀해 보시지요. 쳐낸다는 망상에 미쳐있고 그 뒤는 없습니다. 그냥 막겠다. 온몸 던져 함께 막겠다. 어디서 들어보셨던 말일까요? 그래서 못 막으면
SD.
집회 나온 사람들 특징만 봐도 보입니다. 화가 많이 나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통진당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많지만 없어진 통진당 나와서 보수에 있는 것이니까 제 입장으로는 이런 자들이 보수좌파 일종이라고 보입니다. 심지어 지나가는 분이 통진당 사람들이 왜 남의 당사에 와서 이러느냐는 말도 하셨다고 합니다. 거기서 떠드는 말은 좌파의 생각뿐이었다고 봅니다. 한동훈이 대통령과 접대 후 저녁에 22명의 정치인들 소환해서 집합 걸었었다. 이 말도 청담동 술자리와 같은 뜬금없는 소리입니다. 연단에서 나온 말들이 있고 갑자기 인원 집합으로 세를 과시했다고 본다는데 왜 세를 과시할까요? 대통령과 잘 안 돼서 나온 뒤에 정치인 20여 명 모으면 세가 과시되는 겁니까? 어딘가 많이 초라하고 의미 없는 짓 아닐까요? 규모도 그렇고 사실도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이걸 맞을 것이라며 믿는 이유가 있죠. 그래줘야 내가 틀리지 않는다고 망상하는 셈이지만 망상은 현실에서 절대 진행되지 않는 겁니다. 꿈에 로봇을 타고 조종했으니까 나는 현실에서도 로봇 파일럿입니까? 그 로봇은 어디 있는 거죠? 만난 적 없는 사람들 명단도 돌리고 있습니다. 정말 저 사람들이 만났다고 보십니까? 그러면 방송국에 온통 도배되는 뉴스였을 겁니다. 명단이 공개된다는 건 그렇게 특정인을 지정하고 이게 범죄의 영역인 것을 알면서도 괜찮다고 생각했을까요? 적어도 모르진 않았을 것으로 확인됩니다. 사실 말씀드릴 단서는 이런 게 아닙니다. 조금 더 머리 굴린답시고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만날 때 민주당이 준비한 주작으로 확인되는 것이 따로 존재합니다. 새로운 해경씨의 문제인 것이지요. 보신 바와 같이 민주당은 또 주작을 준비했던 거라고 확인됩니다. 강혜경 씨는 지금 피의자 신분으로 예비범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좌파의 품 안에서 이 사태를 키울 것이고 자신이 어떻든 버티면 민주당에서 작업해서 김건희 여사까지만 나오게 만들면 된다. 이 정도는 다들 보이시겠죠? 이미 강혜경 씨 주장이 실체가 없다는 걸 당시 청문회에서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질의 통해서 밝혔습니다. 여기까지는 모두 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수순이 뭘까요? 그 뻔한 미래 또 말씀드리지요.
11월에 이재명 씨, 조국 씨 판결이 나옵니다. 아시는 분들 넘치실 겁니다. 그 죄질과 판결 국민들이 들으면 너무 치명적이라고 보이니까 지금부터 작업해서 판 깔면 물타기 가능할 것이 보이는 겁니다. 예전부터 이런 식으로 자신들이 난리쳐서 소음 만들고 뒤로 다른 작업했던 것을 모르셨던 건 아닐 겁니다. 추미애 씨가 추다르크 되었을 때도 똑같은
SD.
결국 11월에는 김건희 여사 집중 포격 기간이라고 확인됩니다. 그걸 위해서 주작하며 진행하는 일들이 국회에서 보고 계시는 거니까요. 덕분에 이재명 씨 언제 법정 출석했고 무슨 소리 있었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그만큼 정청래 씨와 최민희 씨가 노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뒤로 올 예정된 것은 이재명 씨에게 아직까지 하나뿐이라고 확인됩니다. 판사탄
SD.
이재명 씨 법정 문제 안 들려오는 이유 아셨을까요? 정말 아셨습니까? 이렇게 항상 당신의 눈과 귀가 가려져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정신 못 차린 상태로 멀쩡히 좌파 말에 휩쓸려 계시다면 현실 보고 계셔야 한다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힘들겠지요. 더 말해봐야 이 현실이 다 아우신 뒤 또 제 말이 맞았구나 하실 겁니다. 그나마 너무 뻔한 것으로 미래 보여드린 셈이라 아는 내용이라는 분도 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대로 끝나지 않죠? 드리고 싶었던 진짜 메시지, 본질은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좌파와 같은 말 같은 행동하는 자가 좌파다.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진짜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SD였습니다.